안녕하세요. 로이캐슬의 장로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말들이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계속 반복해서 읽는다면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4대 문명 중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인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기원전 3500년경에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했던 것처럼 가장 오래된 문명이고요. 수메르 문명이라고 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수메르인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수메르 문명이라고 하기도 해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지형적 특징은요, 개방적이에요. 여기 메소포타미아 문명 여기 있었잖아요. 근데 여긴 다 서남아시아예요. 그래서 사막이나 모래 등이 떠오를 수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큰 강 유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가 정말 잘 돼요. 그리고 서양과 동양, 여기가 동양이고 여기가 서양인데 우리나라, 중국, 일본 등이 있는 여기가 동양이고요. 영국, 프랑스 등이 있는 여기는 서양이에요. 그런데 서양과 동양을 이어주는 가운데에 위치했기 때문에 정말 잘 눈에 띄어요. 그래서 전쟁이 빈번해서 전쟁이 정말 많이 일어났고요. 그리고 국가 교체가 빈번했어요. 그런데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상업이 발달했다는 거죠. 서양과 동양 이어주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다 여러 나라와 무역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상업이 발달하게 되었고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종교적 특징은 현세적이에요. 현세적은 현실을 중요시한다는 건데 전쟁이 빈번했어요. 그래서 내가 언제 죽고 언제 살지 몰라. 그래서 많은 신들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을 중요시하게 되고 많은 종교를 믿었다. 그리고 점성술이, 점을 치는 그런 점성술이 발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문화적 특징은요, 정말 중요해요. 이거 바로 쐐기 문자인데, 쐐기 문자는 점토판에 새긴 문자예요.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문화적 특징은 쐐기 문자가 있고요. 태음력과 육십진법이 있는데, 태음력은 이제 달의 공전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구는 이제 태양을 이렇게 돌잖아요. 그런데 달도 계속 지구를 돌아요. 그래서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하현달, 그믐달 이렇게 계속 막 바뀌잖아요, 모양이. 그래서 태음력, 그러니까 달력을 만드는 거예요. 왜냐면 한 달 주기로 계속 반복해서 돌기 때문에 달력을 만들었다. 그래서 태음력 하시면 아, 쟨 달력을 만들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60진법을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60초는 1분이고 또 1시간이 60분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처럼 60진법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왕은요, 신의 대리자예요. 그러니까 신을 대신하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제정일치 사회가 있었어요.
제정일치는 왕이 제사와 정치를 모두 다 하고 있다. 그래서 제정일치 사회가 있었고요. 건축물은 지구라트가 있어요. 우리 이제 교회 다니는 친구들 보면 성경에 이제 바벨탑이 있어요. 그게 바로 지구라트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메소포타미아 문명 안에 있었던 바벨로니아 왕국이 있었는데 바벨로니아 왕국은 꼭 기억해 주시고 가야 돼요. 왜냐하면 수메르인들이 만든 나라 중에서 가장 강력하고 힘셌던 나라기 때문이에요. 이 바빌로니아 왕국에서도 정말 중요한 왕이 있는데 바로 함무라비 왕이에요. 최고의 전성기이기 때문이죠. 최고의 전성기는 그냥 이 시대에서는 이제 땅을 많이 차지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최고의 전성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함무라비 법전을 만들었어요. 함무라비 법전. 이 함무라비 법전은 보복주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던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너도 네가 했으면 나도 한다. 그게 보복주의인데 이 보복주의가 평등하지만은 않아요. 이제 내가 만약 노예예요. 그런데 주인이 내 눈을 뺐어. 그러면 그냥 금 몇 개만 주면 돼. 근데 만약에 내가 실수로 주인의 눈을 뺀 거야. 그러면 죽는 겁니다. 그래서 보복주의가 평등하지만은 않다. 꼭 기억해 주시고 가주세요. 그리고 바벨로니아 왕국도 아주 힘세고 강력한 나라기도 하지만 어쨌든 멸망하긴 할 거 아니에요. 바벨로니아 왕국은 히타이트라는 나라에 멸망을 하게 됐는데요. 왜냐하면 바벨로니아 왕국은 청동으로 만든 무기를 사용했어요. 그런데 히타이트라는 나라는 철로 된 무기를 사용했던 거죠. 그래서 청동은 귀하긴 한데 잘 휘어져요. 그래서 장신구나 뭐 제사용품에서만 사용했는데 철은 좀 귀하진 않아요. 그냥 널려 있는데 이 철은 정말 단단해요. 그래서 청동과 철을 했을 때는 철이 가장 강해요. 그래서 이제 바빌로니아 왕국이 히타이트에 멸망하게 된 거죠.